인사.
보고 싶어.
인사.
아니, 금동이 했는지 볼래.
여기 금동이라고 써있는데.
나 금동이라고.
인사하고 봐. 인사.
나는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책 눌러봐.
이거?
아니, 저거. 그거 누르고 21.
3을 더
3을 7번 하면 21이야.
20,
21. 2, 1 누르면 돼.
2, 1, 2,
응. 2,
2, 1. 2 먼저 누르고.
그렇지.
그렇고 2 누르면 돼.
그렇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누르면 금동이 맨 왼쪽.
아, 맞대.
금동이 맞지?
아.
자, 전체 보기, 논리. 오늘도 4개 할 거야. 첫 번째는 뭐 할래? 골라. 첫 번째 뭐 할 거야?
첫 번째는
아무거나 해도 돼.
나는 이거.
집으로 가는 길.
내 게임 잘하나 봐.
빠진 길을 찾아줘.
고래집이다. 고래집.
고래집.
Good. 빠진 길을 찾아줘. 좋아.
봐봐, 고래가 사지 않았었어.
빠진 길을 찾아줘.
고래집.
고슴도치 집이다.
고슴도치집.
응. 고슴도치가 아까 내렸어.
그랬어.
토끼 집이다. 아까 집이랑 똑같다. 토끼. 우리 집이다. 내 집이다.
토끼 집도 있었어.
우리 집도 있다.
예. 예.
좋아.
뚜루루룬 뚜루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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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두두두두.
얘 쳐놔봐.
자,
하나,
두 번째는 뭐 할 거야? 아빠 말해.
두 번. 이거.
꼬미와 함께 점잇기.
응. 꼬미. 꼬미.
꼬미가 있는 점부터 길을 그려볼까?
꼬미.
길을 똑같이 그려줘.
언니는 이렇게 한다.
꼬미.
꼬미.
길을 똑같이 그려줘.
꼬미. 꼬미.
길을 똑같이 그려줘.
삼각형이다. 언니도 이렇게 그려줘요.
꼬미, 꼬미. 길을 똑같이 그려줘.
꼬미. 꼬미.
뚱뚜둥뚱뚱뚱두두두둥 뚜둥.
과연 이게 어려울까?
그럴까?
봐봐.
응? 이거 어려워 보이는데?
아니거든.
예진이 진짜 할 수 있어?
응. 야. 됐어.
와, 성공!
꼬미. 하트다. 난 이렇게 할 거야. 꼬미.
나가 있어.
나 저거 어제 했는데.
나가 있어.
그게 마지막이야?
아니야, 남았어. 다음 어떤 거 할 거야?
세 개 했었어.
유진아,
왜?
유진이가 잘 나가 있어야 유진이 수업할 때도 예진이 못 들어오게 할 수 있지.
문을 닫아야지. 문 닫아. 네 차례 아니잖아.
응? 어떤 거 할 거야?
나는 여기에서
응.
이거.
과일을 먹고 싶어요. 일로.
친구가 뭘 먹고 싶은 걸까? 먹고 싶어 하는 걸 찾아줘.
너
찾아줘.
<laughs> 같은 것을 찾아줘.
먹을래? 너 먹을래? 너 먹을래? 너도 먹을래? 너
뚜뚜뚜루루 뚜루루뚜뚜뚜루루뚜뚜루루뚜뚜루루뚜.
생겼어.
걱정 마. 해낼 수 있어.
해낼 수 있어.
다시 한번 해보자. <laughs>
아,
걱정 마. 해낼 수 있어.
해낼 수 있어.
다시 한번 생각해볼까?
큐큐큐큐.
또 할래, 또 할래, 또 할래.
자, 마지막. 뚜뚜뚜. 뭐야? 아빠한테 얘기해줘. 어떻게 생겼어?
아니, 그냥 우였는데.
아, 그럼 다시, 아, 샌드위치 만들기 눌렀구나.
만드는 순서를 잘 기억해봐.
그러면 X 누르고 다른 거 골라도 돼.
야,
그거 해도 되고, 딴 거 골라도 돼.
양상추.
양상추! 양상추! 아빠 그 목소리 좋아해.
나도 좋아해.
양상추!
개구리 너무 귀여워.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구리.
고양이를 도와줘.
그거 할 거야?
아니,
그럼 어떤 거 할 거야?
나는
고민 고민하고 있어.
나!
어떤 거야? 뭐 눌렀어?
그림을 완성할 수 있게 맞는 조각들을
이거
퍼즐을 맞춰란가?
찾아줘.
응?
벌써 이겼어.
<gasps> 정말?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또 이겼어.
정말? 응?
걱정 마. 해낼 수 있어.
어?
다시 한번 해볼까?
어?
그리고
어?
괜찮아. 우리 다시 해볼까?
또 하고 싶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예진이 잘했어.
TV 볼래.
마무리 인사.
저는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